석막리 꽃농장입니다. 오늘 5월 22일 늦은 밤 제라늄 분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하면 좋은데 밤늦게 해서 죄송스럽습니다. 계속 일을 다녀가지고 정말 너무 바쁜 시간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12세트 좀 나름대로 건강해 보이는 아이들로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꽃대 잘 올렸고요. 지금 사실 5월달, 6월달은 7, 8월 장마 대비 고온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긴 한데 잘 생각하셔가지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나름 저희 농장에서 튼튼하다고 한 것들을 골라놓은 겁니다. 꽃대가 올라왔다는 것은 뿌리가 자리를 잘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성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세트고요. 10세트구나. 10세트. 택배 포함 55,000원입니다. 구성품 잘 보시고 무조건 댓글은 최신순으로 보셔야 돼요. 최신순으로 설정을 안 하면 본인이 쓴 게 먼저 쓴 걸로 보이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많습니다. 하고 수정을 중간에 하시면 헷갈려요. 웬만하면 수정을 안 했으면 좋겠고, 수정을 만약에 하실 거면 바로 해야지 다른 사람이 신청했는데 수정을 해버리면 서로 혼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택배 그 구성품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품입니다. 미시즈 헬리콕스 팬시 제라늄입니다. 꽃대는 물었습니다. SM 플라밍고, 우리 석막리 꽃농장에서 만든 겁니다. 꽃대 계속 물었습니다. 카프다운, 꽃대 보세요. 밑에 두 개씩 더 물고 올라옵니다. 텐저린입니다. 텐저린 꽃 괜찮습니다. 볼스우드 꽃대 보세요. 그냥 빠글빠글 물고 올라옵니다. 작아도 짱짱하게 큰 아이죠. 볼스우드. 두 번째 구성품입니다. 미시즈 헬리콕스 팬시 제라늄입니다. 이 아이는 파우더 퍼프 꽃대 두 대 물었습니다. 이 선셋 골드잎의 선셋 깨수는 꽃입니다. 오덴시웨 리틀로반, 오덴시웨 리틀로반. 비바 로지타, 제가 개인적으로 이 꽃 되게 좋아합니다. 비바 로지타 두 대 꽃대 올렸습니다. 세 번째 구성품입니다. 팬시 제라늄 올리비 웰페어. 이 아이는 봄나렌입니다. 봄나렌. 꽃대는 계속 물고 올라옵니다. 이 아이는 튤립 형태 레드 판도라 되겠습니다. 이 꽃대 잘 올렸습니다. 미스라이트, 꽃물이 되게 이쁘게 들어요. 꽃대 3개. 미스라이트. 이 아이는 송봄비입니다. 꽃대는 저 속에 숨어있네요. 송봄비. 네 번째 구성품 팬시 제라늄입니다. 엔스브룩 멀버리 브론치. 발음도 어렵네요. 미즈 아로스, 나중에 꽃 피면 굉장히 크고 이쁩니다. 미즈 아로스. 순둥이꽃 레이크, 꽃대 무지하게 잘 어울립니다. 레이크.
송겨울, 얘도 꽃이 굉장히 이뻐요. 송 시리즈 개발자 따로 있는데 이 형제들이 다 좋더라고요. 송겨울. 벤브리지, 벤브리지. 다섯 번째 구성품입니다. SM 플라밍고. 아따, 꽃 잘 올렸습니다. 길쭉하게. 꽃대 어우 3개나 불었네요. 빌스잼, 꽃 굉장히 이쁘게 물듭니다. 가을 되면 빌스잼. 여기 구성품이 안나자넷을 넣었네요. 우리 와이프가 안나자넷 꽃대 2대 올렸는데 한쪽에 좀 탔네요. 안나자넷. 브론즈 버터플라이 꽃대 3대 올렸습니다. 봄나렌입니다. 봄나렌. 여섯 번째 구성품 달보드레입니다. 달보드레 꽃대 2대 올렸습니다. 빛과 열, 빛과 열. 꽃대는 계속 올립니다. 여기에도 안나자넷을 넣었네요. 우리 와이프가 안나자넷. 스타브보스나 꽃대 잘 올립니다. 밑에 계속 꽃대는 올라오죠. 스타브보스나. 벤브리치, 벤브리치. 일곱 번째 구성품 미시즈 헬리콕스. 발음도 어렵어요. 미시즈 헬리콕스. 아, 이쁘다. 이건 아리렐라입니다. 아리렐라, 아리렐라. 오덴시의 리틀로반 꽃대 올라온 거는 탔고요. 밑에 꽃은 계속 물고 올라옵니다. 사가, 꽃대 계속 올리죠. 사가. 볼스우드입니다. 볼스우드. 꽃대는 계속 올립니다. 여덟 번째 구성품 올리비 벨페어. 미스라이트, 미스라이트. 베이비 핑거. 아, 여기 굉장히 귀여워요. 얘는 베이비 핑거. 네, 봄날엔 꽃 올라왔습니다. 봄날엔. 립스틱, 립스틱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구성품 로얄 타투. 아, 이쁩니다. 꽃대 3개나 물었어요. 로얄 타투. 파우더 퍼프 꽃대 2대 올렸습니다. SM 플라밍고 되겠습니다. 저희 석막리 꽃농장에서 만든 거예요. 달보드레 꽃대 2대 올렸습니다. 달보드레. 연지2 되겠습니다. 연지2 꽃대 올리는 것보다 3대 올리네요. 연지2. 열 번째 구성품입니다. 팬시제라움 세미 브루엄. 이번에는 빛보에 꽃 깨끗하고 이쁩니다. 빛보에. 미스라이트. 이게 지금 꽃이 좀 탔는데 예, 꽃 피면 굉장히 이뻐요. 미스라이트. 꽃대는 계속 물고 올라옵니다. 송겨울, 송시리즈 개발자 따로 있죠. 아, 꽃 나중에 탄력받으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송겨울. 지아로즈, 지아로즈 꽃대 2대 올리고 있습니다. 지아로즈. 마지막 11번째 구성품입니다. 빛보에. 아, 꽃 이쁘더라고요. 빛보에. 캔디코트, 캔디코트. 로즈버드 브라이트.
존스 프라이드 골드잎이죠. 존스 프라이드. 미시즈 헬리콕스 팬시 제라늄. 이렇게 해서 11세트 구성품 설명드렸습니다. 택배 포함 55,000원 선착순 분양입니다. 앞에 사람이 고사를 하면 다음 사람에게 기회를 드리겠지만 거의 내가 볼 때 신청하시면 갖고 가시더라고요. 신청하시면 30분에서 1시간 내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바로 댓글을 남겨놓을 테니까요. 1시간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없으면 다음 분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께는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으니까 거기에 받으실 주소 3종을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택배 포함 55,000원. 지금부터 선착순 분양 달려보겠는데요. 늦은 밤 분양을 하게 돼서 너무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밤에 다 포장해 놓고 제가 내일 또 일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다 연락을 주고받고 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